애기 너무 예쁘다.
아이고, 아들 성화에 못 이겨 제작진이 사온 라면을 끓이는 엄마. 커다란 냄비에 끓여 다 같이 나눠 먹을 참이다.
이야, 유목민 텐트에서 라면을 먹게 될 줄이야.
그러니까. 야.
잘 샀다.
어.
잘 살았네.
어디 짜잔, 어휴, 커리향이 물씬 나는 네팔 라면 완성.
우와, 여기서 먹는 라면은 진짜 꿀맛일 거야.
와.
네, 같이 먹어요.
Let's go. Let's eat together.
아하하, 라면 냄새 맡고 이웃 아이들까지 몰려들었네. 그래, 다 함께 나눠 먹어야 더 맛있지. 그럼.
어디가?
이리 이리 쇼.
이리 쇼.
Come on, come on, come on.
어, 같이 먹어요.
가만 있어봐. 이 집 개구쟁이는 어디 갔대? 얼른 들어가서 라면 먹어. 다 뺏기겠다. 어? 얼른 얼른.
냠냠냠냠냠냠냠.
꼬맹아, 꼬맹이 일로 와. 꼬맹이 일로 와. 어디야?
그랬어.
라면 먹자, 라면. 라면 먹자.
일로 와.
어? 안 먹, 안 먹어, 안 먹어? 안 먹는데.
어라? 안 먹겠다고 할 때는 언제고 야무지게 그냥 한 그릇 차지했네.
실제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을 보게, 보게 될 줄 몰랐다.
진짜.
아유, 아유, 너도 먹고 싶어요. 아유, 아유, 아유. 자연에 순응하며 히말라야에서 사는 방식을 터득한 창탕고원의 유목민들. 그들의 소박한 일상을 엿보고 계속해서 여정을 이어간다.